1154회차 로또 추첨에서 많은 분들이 당첨의 기쁨을 나눠주셨습니다. 당첨되신 모든 분께 진심으로 축하의 인사를 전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5년 1월 18일에 있을 1155회차 로또 예상 번호를 안내드리겠습니다. 이 번호들은 용띠 선생님들의 운세와 어우러지도록 명리학적으로 신중히 분석해 선정되었습니다. 선생님들께 큰 행운이 함께하길 바라며 각 번호의 명리학적 의미도 함께 설명드리겠습니다. 로또 번호를 선택하는 일은 단순한 숫자 선택이 아니라 새로운 가능성과 희망을 만들어가는 소중한 기회입니다. 이번에 추천드리는 번호는 갑진년, 정축월, 정해일의 간지 흐름과 용띠의 본질적인 에너지를 조화롭게 반영해 선정되었습니다. 각 숫자가 선생님들께 어떻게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을지 명리학적 관점에서 살펴보겠습니다. 2025년 1월 18일은 갑진년, 정축월, 정해일로 이루어진 날입니다. 용띠는 진토의 기운을 대표하며 강력한 생명력과 균형을 상징합니다. 진토는 나무와 물의 에너지를 품고 축토는 안정감을 더해줍니다. 정해일의 물기운은 용띠가 자신의 가능성을 극대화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날은 나무, 물, 토의 조화로운 에너지가 용띠의 잠재력을 돋보이게 할 완벽한 날입니다. 첫 번째 추천 숫자는 5입니다. 5는 진토와 갑목의 상호작용을 상징하며 용띠가 안정된 상태에서 자신의 에너지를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돕는 숫자입니다. 진토는 나무의 성장을 지지하며 숫자 5는 용띠가 의지와 열정을 실행으로 옮기는 데 필요한 추진력을 제공합니다. 물기운은 용띠의 결단력을 더욱 강화합니다. 두 번째 추천 숫자는 13입니다. 13은 물과 나무의 상생관계를 반영하며 용띠가 자신의 내적 지혜와 창의력을 최대한 활용하도록 돕습니다. 갑목은 물의 에너지를 통해 성장하고 숫자 13은 용띠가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이루기 위한 열정을 불어넣습니다. 진토는 이러한 과정에서 용띠의 안정감을 유지시켜줍니다. 세 번째 추천 숫자는 18입니다. 18은 진토와 축토의 안정적인 기운을 상징하며 용띠가 자신의 목표를 성취하는 데 필요한 기반을 제공합니다. 축토는 실용적인 사고와 꾸준한 노력을 강조하며 숫자 18은 용띠가 흔들리지 않고 꾸준히 나아갈 수 있도록 돕습니다. 물의 에너지는 유연한 사고를 보완해줍니다. 네 번째 추천 숫자는 22입니다. 22는 토와 물의 균형을 나타내며 용띠가 내적 안정감을 유지하면서도 창의적인 활동을 이어가도록 지원합니다. 물기운은 직관과 감각을 돋우며 숫자 22는 용띠가 새로운 아이디어를 실행으로 옮길 수 있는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진토는 이러한 과정에서 용띠가 흔들리지 않도록 단단한 기초를 만들어줍니다.
다섯 번째 추천 숫자는 31입니다. 31은 갑목과 진토의 조화를 상징하며 용띠가 자신의 가능성을 깨닫고 이를 구체적으로 실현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나무의 에너지는 창의성을 강화하며 숫자 31은 새로운 시작과 도전을 의미합니다. 이는 용띠가 끊임없이 자신을 발전시킬 수 있도록 돕습니다. 여섯 번째 추천 숫자는 37입니다. 37은 물과 금의 상생관계를 나타내며 용띠가 외부의 도움과 내부의 역량을 조화롭게 활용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경금은 용띠에게 강한 추진력과 결단력을 제공하며 숫자 37은 자신감을 강화하여 목표를 성취하도록 이끕니다. 진토는 이를 안정적으로 뒷받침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숫자는 42입니다. 42는 나무와 물의 에너지가 결합된 숫자로 용띠가 자신의 열정과 창의력을 최대로 발휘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갑목은 물기운에서 성장하며 숫자 42는 용띠가 새로운 기회를 활용하여 놀라운 성취를 이루도록 이끄는 숫자입니다. 이는 내적 힘과 외부의 기회를 조화롭게 연결하는 에너지를 상징합니다. 추천 번호는 5, 13, 18, 22, 31, 37, 42입니다. 이 숫자들은 명리학적으로 용띠 선생님들이 자신의 에너지를 극대화하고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도록 돕기 위해 선정된 숫자들입니다. 1155회차 로또를 통해 선생님들께 행운과 기쁨이 가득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로또는 단순히 숫자를 선택하는 것을 넘어 꿈과 희망을 현실로 바꾸는 특별한 기회입니다. 오늘 추천드린 번호들이 선생님들께 행운과 새로운 시작을 선사하길 기원합니다. 당첨된 자신을 상상해 보세요. 긍정적인 에너지가 현실로 이어지고 선생님들의 삶에 놀라운 변화가 펼쳐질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우주의 긍정적인 기운이 선생님들을 돕고 있습니다. 이 에너지를 잘 활용해 원하시는 모든 바를 이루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선생님들의 소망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모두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